사랑할 수 없는 형제를 사랑하다가 하나님의 사랑을 진하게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지 궁금하고요. 형제를 사랑하기 힘들 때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. 특효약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랑법 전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없어요, 그런 게.
네?
사랑 안 되는 형제를 사랑해보니까 내가 다치더라고.
특효약이 없다? 예.
아,
내가 상처를 입더라고. 아무리 사랑을 하려 해도 사랑이 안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교회 안에 홈런 타자 있잖아요.
네.
홈런 타자.
없는.
4번
도저히 감당 안 되는 투수인 내가 감당이 안 되는 홈런 타자들이 있잖아요.
아, 음,
저의 경험으로는 아무리 저 방식대로 사랑하고 섬기고 비유도 맞춰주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도 그 사람 변화 안 되더라고.
아, 아,
오히려 하다가 점점 저의 혈압이 올라가. 그리고 그를 품고자 하는 마음까지 다 없어져 버리더라고요. 여기에 대한 명백한 지침은 아까 최 목사님 주셨잖아요.
맞아요.
수용이 안 되고 사랑이 안 되는 사람을 만났을 때는 오히려 좀 거리를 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아,
거리를 두고 그 시간을 가지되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 안에 사람을 수용하고 이해할 수 있는 깊이와 넓이를 키워주시는 것 같아요.
아,
아.
음,
그때서야 비로소 가서 그 사람을 안을 수 있는 거지.
음.
지금 현재 내 모습으로 사랑이 안 되는 사람을 계속해서 사랑하라. 이거는 까딱 잘못하면 두 사이를 원수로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.
더 힘들어질 수 있는.
오히려 이런 말씀들. 그래서 이런 특효약 이런 거 좋아하면 안 돼.
아, 거리두기가
네, 네.
아, 거리두기가 특효약이다.
특효약 아닐까 싶어요. 예.
그래서 이제 김관성 목사님 말씀하신 그 정도의 홈런 타자다.
네. 예. 예.
그러면 따옴표 쳐서 비유적으로 그 정도면 적그리스도네요. 그러니까 <laughs> 만나면 안 되고. 근데 이제 비슷한 얘기인데요. 아, 도무지 사랑할 수 없고 어떻게 생각해도. 근데 뭐 하여튼 원론적인 얘기지만 기도하게 되잖아요. 근데 어느 정도 하다 보면 다 그런 건 아닌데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이 저를 보게 만들고 자신을 보게 만들고 그래서 그 사람에게서 투영된 내 자신의 비슷한 모습도 보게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
음, 음, 음.
100% 다 똑같지는 않아요. 그리고 우리 김 목사님이 특효약 좋아하지 말라, 만병통치약은 없다. 이 의미라면 저도 공감입니다. 근데 이게 특효약이 될지 어떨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만인 특효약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만병통치약은 성경적으로 보면 된다고 보는데 우리 옛날 부흥 강사님들 많이 말씀하신 거, 네 꼬라지 봐라. <laughs> 그러니까 옛날 부흥 강사님 많이 말씀하셨잖아요.
네.
뭐 그야말로 육두문자 섞어가지고 네 꼬라지가 사랑받을 사람이냐 하나님한테. 그러니까 자기 꼬라지 봐라.
옛날 부흥강사님들 그 시대의 표현으로 아주 귀중한 가르침 아닌가 싶습니다.
네.
저 같은 경우도 뭐 이단이 아닌 이상은 형제 중에 이단보다 더 어려운 사랑하기 힘든 사람들이 있잖아요. 내 평생 기도 제목이고 사랑하려고 하니까 사랑이 안 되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또 괴로워하고, 또 사랑하는 것보다 사랑의 방법도 중요한 것 같아요. 부부가 안 사랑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평생 원수처럼 사는 것도 사랑이 적어서가 아니라 사랑의 방법이 잘못된 게 있으니까. 그래서 저는 사랑이라고 하는 이 거룩한 명제에 나를 그냥 본능처럼 맡겨서는 안 된다고 봐요. 사랑이 있으면 사랑이 잘 될 거야. 사랑하면 사랑이 잘 표현될 거야. 사랑하면 잘 알아줄 거야. 사랑이 잘못된 건 아닌데 그 사랑의 본능처럼 맡겨버리니까 사랑이 서툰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아하고 좀 지침으로 많이 삼는 책 중에 에릭 프롬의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우리는 사랑을 자꾸 본능으로만 생각을 하니까 누군가가 좋으면 사랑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술이 없는 사랑은 상처를 주고 속박하게 되고 그 사람을 더 멀어지게 만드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에릭 프롬은 계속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사랑은 배워야 한다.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하고 다른 기술을 배우듯이 사랑하는 기술도 배워야 한다. 그래야 내 안에 있는 사랑이 제대로 된 사랑으로 그 사람에게 가닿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요한 1, 2, 3서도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그저 사랑에 나를 던져버리는 게 아니라 그 나에게 넘치는 사랑을 어떻게 형제들을 그리고 이단은 멀리하고 형제는 사랑하는지 분별해서부터 사랑을 하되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방법까지도 잘 설명을 해주고 있다고 생각하고요. 우리 지형은 목사님 말씀에 100% 동의하는 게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라는 이 하나님의 부담스러운 명령 앞에 그게 너무 힘든데 결국은 그 명령 앞에 우리가 또 무너지고 사랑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드는 건 주님이 딱 나를 그렇게 보셨는데 나를 그 모습대로 사랑해 주신 그 사랑 앞에 우리는 굴복되는 것 같아요. 아유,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해 주는데 하나님이 날 보는 거하고 내가 저 사람 보는 게 어느 게 격차가 크겠냐. 그래, 저 사람 사랑을 다 잘했다고 칭찬을 안 하실 것 같아요. 사랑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주님은 나중에 물을 때 사랑하려고 노력해봤냐, 그건 물으실 것 같아요. 사랑할 수 없는 사람 다 사랑했습니다 하고 들고 갈 수는 없지만 주님 제 나름대로 노력했습니다라는 것까지는 주님 앞에 드려야 되는 고백 아닌가 생각합니다.
한번 이제 행신교회에서 사역할 때 참 좋은 관계 속에 있다가 갑자기 교회를 안 나오는 거예요. 전화를 했어요. 전화를 안 받아요. 근데 제가 원래 한번 물면 좀 안 놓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하루에 전화 한 10번씩 했어요.
안 받아요. 그렇게 한 6개월 정도 했어요.
어머.
어디
차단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
설교하러 갈 때, 밥 먹을 때, 뭐 또 어디 갈 때, 심방 갈 때 차 타고 가면 생각날 때마다 계속 안 받아. 근데 1년 정도 된 날 울면서 전화를 받아. 목사님 잘못했다고.
어머.
어머.
그리고 왜 연락을 안 했냐니까. 암이 걸려서 자기 부끄러운 모습 아무한테도 보여주기 싫어서 목사님 죄송하다고.
어머.
그래서 만나서 끌어안고 많이 울고, 목사님이 이렇게까지 자기를 포기 안 하고 이 오랜 기간 동안 매일매일 이렇게 전화해 주시는데 도저히 더 이상은 자기가 못 버티겠다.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.
해피엔딩으로 마무리하시.
은근히 지자랑하고
네. <laughs>
네.
생색을 내고
네. 네.
<clears throat> 저도 이렇게 목회를 해보니까 제가 봤을 때 저 교인은 참 좋다. 부자고 공부 많이 하고 그런 분은 항상 보면 이렇게 결국은 내 설교를 비판하고 굉장히 까치를 떨고 그 사람이 갑이지 나를 항상 이렇게 좀 대적하는 자리로 나가더라고요. 그런데 교회에 약간 우울증이 있고 이렇게 사회성이 떨어지고 이런 분들은 TV를 많이 봐요. 밖에 안 나가니까 항상 올포원을 보고 그래서 팬들 중에 이제 우울증 환자들이나 마음이 아픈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어떤 그 뭐 연합 행사라거나 이런 데 가보면 그분들이 찐팬이에요. 그분들은 항상 앞자리에 와 있고 성지순례를 이렇게 모집을 해보니까 그분들이 제일 많이 등록을 하는 거예요.
음.
아, 그래서 왜 병든 자식이 효도할까? 왜 굽은 가지가 <laughs> 산을 지킬까? 그 말이 이제 전혀 사랑스럽지 않은 이 사람들이 오히려 오래오래 내 옆에 있더라는 거예요. 나를 대적할 줄도 모르고 이 사람들은 그냥 목사님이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목사님처럼 포기하지 않고 몸부림치는 거예요. 1년이고 2년이고 하나님 앞에. 그럴 때 하나님이 나도 사랑스럽지 않은 너를, 나도 너를 친구 같지 않은 너를 위해서 내가 목숨을 버렸다. 오히려 그런 전혀 모자라는 사람을 통해서 사랑의 진짜를 보게 되는 거죠.
네.